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백혈구가 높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례별 상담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건강검진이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혈액검사를 했는데 백혈구가 높게 나온다는 얘기를 들으신 경우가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실제로 대처해야 되는지 제가 이전의 동영상에서 백혈구가 높을 때의 그 원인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렸고 어떤 검사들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오늘 자세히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정상 백혈구 수를 아셔야 되는데, 보통 정상 백혈구라고 하면은 아무런 건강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백혈구가 얼마 정도가 나오느냐에 대한 얘기인데요. 우리가 정상 백혈구 숫자를 사천에서 만 단위로 봅니다. 그러면 이 정상 백혈구 수라는 것은 건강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의 백혈구 수치를 가장 낮은 데에서 높은 데까지 일렬로 세어봤을 때, 어, 이 중에서는 아주 낮은 사람도 있죠. 실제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요. 그렇지만, 어, 또 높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 꼭대기에 해당하는, 그리고 바닥에 해당하는 오 퍼센트를 제외하고 가운데 있는 구십오 퍼센트를 우리가 정상 수치로 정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사천에서 만이라는 수치가 나오게 된 거죠. 따라서 제가 백혈구 수치가 낮을 때 어떻게 하는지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높다고 해서 꼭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약간은 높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건강검진을 하셨는데 우연히 내 백혈구 수치가 만에서 만 오천 사이로 나왔다. 저 같으면요, 이럴 경우에는 조금 두고 보겠어요. 물론 두고 본다는 그 개념 자체가 아무런 검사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둬도 된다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상태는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죠. 이 만에서 만 오천 사이는 되게 일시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잠깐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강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백혈구 수치가 만 이상 조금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을 백혈구가 올라가는 원인에 대해서 모든 검사를 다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그냥 이 개월에서 삼 개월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사 수치에서 만약에 수치가 일정하게 요 범위 내에 들어간다. 그러면 아, 나는 그냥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백혈구가 높은 거구나. 쉽게 얘기하면은 키로 따지면은요, 키가 우리 남자 키가 백팔십까지가 정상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뭐 백팔십오 넘어간 사람도 있고 백구십 넘어간 사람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 미터 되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그렇다고 그 사람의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죠. 그래서 내가 이런 상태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삼 개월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평상시 내 수치가 얼마가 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만약에 이, 삼 개월 간격으로 검사를 했더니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 그러면 아, 그냥 내가 그 당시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잠깐 올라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수치가 계속해서 이 만에서 만 오천 사이로 간다. 이 얘기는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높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만약에 수치가 점점점 올라가는 추세이다. 이럴 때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조금 더 경과를 짧게 일 개월 간격으로 보기도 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만 오천이 넘어가면은 이제 원인을 찾는 종합검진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그럼 만 오천이라는 숫자가 왜 나왔느냐? 이건 사실 책에 나오는 내용은 아닙니다. 제가 그냥 임의로 정한 수치예요. 오랜 동안 경험을 가지다 보니까 한 만 오천 정도면은 그냥 두고 봐도 되겠네. 그 이하면은 괜찮고, 만약 그 이상이면 조금 주의해야 되겠다라는 제 나름대로의 경험치이기 때문에 이거는 의사들에 따라서 좀 기준이 다를 수도 있어요. 만 이천을 기준으로 삼는 분도 있고 만 팔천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아주 요 한 만에서 만 오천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가 훨씬 많다. 안심하셔도 되고 그냥 이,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혈액 검사를 해서 경과를 보면 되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개인적으로는 만 오천에서 삼만 사이에 들어가는 이분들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대개 이렇게까지 백혈구가 올라가는 경우는 검사했을 때 뭔가 몸에 균이나 아니면 곰팡이, 여러 가지 바이러스 감염 등에 의해서 염증이 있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또 검사했을 때 당시에 여러 가지 약, 특히 스테로이드 같은 약을 쓰게 되면은 백혈구가 올라가는데 이러한 약의 효과에 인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세 번째는 염증 외에도 각종 내과적인 질환 때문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원인이 사실 굉장히 많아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찾기 위한 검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봤더니 환자분이 열도 좀 나고 뭔가 좀 염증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간 거는 그냥 염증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염증 치료를 하면서 좀 경과를 볼 수도 있죠. 환자분에게 꼼꼼하게 약에 대해서 다 물어보고서 어, 약 때문에 그렇구나, 뭔가 약을 드시고 있는데 그게 백혈구를 올릴 수 있겠다, 그럴 때는 약을 끊고 난 다음에 정상으로 돌아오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환자분이 내과적인 무슨 다른 질환이 있어서 내가 이 질환 때문에 아, 앓고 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백혈구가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그걸로 이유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이유가 전혀 없는데 백혈구가 계속 이 정도 수준에 올라가 있다, 그럴 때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죠. 첫 번째는 뭐 필요한 모든 검사를 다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모든 검사라고 하면은 대개는 골수 검사까지는 빠지는데요. 골수 검사를 제외한 모든 검사를 다 해보고 어떤 원인이 나오면은 그걸로 이제 원인을 찾아서 이게 백혈구 올렸던 원인이구나, 치료가 필요하면 치료를 하면 되고요. 만약에 원인이 안 나오는 경우인데, 근데 그럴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경과 관찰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검사를 할 때의 비용이 사실은 한 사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대개는 그냥 환자분과 상의를 해서 어 그냥 한 이, 삼 개월 또는 조금 더 짧게 일 개월마다 한 번씩 그냥 혈액 검사를 하면서 경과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이 다 어렵습니다. 이 만 오천이라는 기준과 삼만이라는 기준도 제가 임의대로 정한 기준이기 때문에 의사들에 따라서 또 환자분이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다 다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나름대로 제가 임의의 기준을 세워놓고 요 정도가 되면은 이때는 조금 주의를 해서 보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삼만에서 오만 정도가 됐을 때에는요, 이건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일반적인 염증이나 이런 약에 의해서는 요 정도까지 올라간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따라서 뭔가 혈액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가능한 혈액질환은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백혈구가 올라가는 급성백혈병, 또 만성골수성백혈병, 만성림프구성백혈병, 골수섬유화증, 굉장히 다양한 질환이 백혈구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혈액질환을 확인하기 위한 여러 가지 혈액검사들을 해야 되고요. 또 이 혈액검사에서 조금 이상 소견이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골수검사까지도 해야 되는데, 대개 이런 검사를 되도록이면 조금 빨리 진행하는 게 좋고, 대개 모든 검사, 혈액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일주일 이내에는 골수검사가 필요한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혈액검사를 해놓고 일주일 후에 결과를 보시고 필요하면 골수검사로 넘어갈지를 정하면 됩니다.
오만 이상일 때, <clears throat> 이 삼만, 오만, 다 제가 임의로 정한 기준이긴 한데요. 오만 이상이면 이거는 대개는 혈액질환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급성백혈병이라든지 만성골수성백혈병이라든지 만성림프구성백혈병이라든지 이런 주로 백혈병과 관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이때에는 저희가 이 혈액검사의 전체적인 양상을 보고서 백혈구만 올라갔느냐, 또는 백혈구 이외에 혈소판이나 적혈구도 올라갔느냐, 또는 백혈구는 올라갔는데 혈소판이나 적혈구는 떨어졌느냐, 이런 것들을 보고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혈액질환 중에서 대개 어떤 질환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러한 질환 중에서 지금 신속하게 조치가 필요하겠다 할 경우는 바로 입원을 지시를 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신속하게 진행을 하고, 또, 어, 입원을 하기 어려운 경우라고 하더라도 되도록이면 결과를 빨리 확인을 해서 원인을 찾아서 조치를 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정리하겠습니다. 백혈구가 높을 때 이걸 아시려면은 정상 백혈구 수치를 아셔야 되는데, 정상 백혈구 수는 보통 사천에서 만 정도를 우리의 정상이라고 합니다. 정상 백혈구는 정상한 건, 정상인 건강한 사람을 백 명을 일렬로 늘어놨을 때 가장 낮은 수치와 가장 높은 수치 오 퍼센트를 빼고 가운데 있는 구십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백혈구가 사천보다 낮을 수도 있고 만보다 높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에서 조금 올라간 만에서 만 오천 정도일 경우는 저 개인적으로는 두고 보면서 이, 삼 개월마다 혈액 검사를 하고 이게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그대로에 따라서 조치를 좀 다르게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만 오천에서 삼만 사이다 이럴 경우에는 환자분과 신중하게 의논을 해서 모든 혈액 검사를 다 하되 골수검사까지는 진행을 되게 안 하고, 아니면 환자분이 이런 비용 부담이 크겠다 싶으실 때는 그냥 앞서 이러한 경우와 똑같이 혈액 검사만 하면서 결과를 보기도 합니다. 삼만에서 오만일 경우는 혈액질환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되도록 혈액검사를 빨리 진행하고 그 결과를 일주일 내에 확인해서 골수검사까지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 오만 이상 되면은 대개 급성백혈병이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입원을 해서 검사를 신속하게 진행을 해서 진단을 붙이고 저희가 치료를 들어가기도 하는 겁니다. 예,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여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